안녕?
안녕? 동그래.
동그라미 거.
동그라미 거!
언니 동그라미 거야.
턱걸이? 저 언니 했어?
턱걸이 하고 가끔 해. 아, 매일 해.
어, 보여주라. 나 한번 해볼게.
지금 해- 해보라고?
어.
지금?
어, 왜?
이거 켜놓은 상태로?
아, 큰 상태로 안 했었어?
했었어.
그치?
해보게?
어. 얼굴 혹시 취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뒤로 해볼게.
못하겠어?
아, 그 방법을 알려줘. 여기다 발 걸고.
발을 걸고 쭉 내려.
내려.
응.
그리고
내리고 두 발 다, 두 발 다 발 넣어. 거기에.
어, 어, 언니야. 못하겠어. 못하겠어.
봐봐.
너무 어려운데?
봐봐. 이렇게 걸어.
어, 걸어.
그리고 이렇게 잡아.
어.
그다음에 내려.
어.
그리고 이 상태로 이렇게 올라.
오. 오! 우와! 대박. 대박. 너무 멋있는데? 음. 그럼 좀 더 쉬운가? 어, 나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언니 운동 끝?
새로 올라가. 어. 둘, 셋. 어? 아, 진짜.
아, 더워.
아, 밥 먹으러 가자.
언니 라면 끓여줘.
가위바위보 하자.
어. 두 개? 계란도 있지, 집에.
응. 뭐 낼 거야? <laughs> 기선제압 하는 거야?
어.
가위바위보.
뭐! Yes!
묵찌빠.
묵!
야! 아니야, 그거 없어. 다시 해.
알았어. 빠빠빠, 빠빠찌, 찌찌찌, 찌찌묵.
빠빠지! 찌, 찌무!
빠빠빠.
아.
Yes. 갔다. 나이스.
오바야.
나이스.
개봉 박두.
언니 애기만 내보내.
간다잉. 어.
어, 어, 언니. 어, 괜찮아, 괜찮아.
어떡해.
나 이 방에서 라면 먹어보고 싶었어.
음.
응.
아. 어때? 괜찮나?
맛있는데? 면이 좀 덜 익었는데?
그니까.
근데 오히려 좋아.
그래?
응. 여기
그런 적 있어? 내 밥그릇에
밥그릇.
밥그릇에
밥그릇.
내 밥그릇에 왜? 밥그릇
<laughs>
밥그릇에 아, 밥그릇에 아, 밥그릇에 아, 그러게 왜 그러게라 그랬을까?
밥 그릇에.
밥그릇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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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clears throat> 어.
밥그릇에? 밥그릇에. 어, 밥그릇에 밥그릇이 더 좋은 것 같아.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
아니야, 밥그릇에
응.
분명히 담아놨는데 까먹고 한 번 더 이렇게 집은 적 있어?
응.
그래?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동그랑땡이 있어.
응.
그러면은 한 입 먹고 일단 나.
응.
근데 모르고 하나 더 갖고 와서 먹고 놀려고 하니까 또 있는 거야. 살짝 단무지, 짜장면 단무지 같은 거 뭔지 알지?
맞아, 맞아. 어, 내가 원한 대답 이건데 왜, 왜 한 번에 안 해주고.
그치? 해줄라 했는데 생각했었어.
아, 그래.
뭐가 있어? 밥 말아 먹을래? 네. 내가 햇반 돌려올게.
좋아.
그냥 갖고 올까? 돌리지 말고 찬밥으로. 물에
그래도 먹을, 먹을 수 있나, 그래도?
먹어보자. 먹을 수 있는지.
못 먹으면? 못 먹으면 어떡해요? 안 돌리고 넣어도 되나? 만약에
응.
못 먹겠으면 어, 끓일, 끓이자 하려고 그랬는데.
끓이면 돼.
너무 맛있어? 아, 기다려봐. 말하지 말아봐.
이러지 마 제발.
와, 진짜 뽑을 뻔했어.
그리고 와.
망했어. 나는 왜 이렇게 뭔가 부어있지?
너?
응. 뭔가
아니야.
볼다구가.
근데 실물이 이쁘다, 너.
나 오늘 진짜 볼살.
그러네. 여기 화면에 좀 더 이렇게 나온다.
그치? 여기 좀 덜하다.
아, 일로 올래?
응, 응.
아, <laughs> 아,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아, 야. 약간 좀 일로 와봐. 조금 일로 들어와봐. 어, 여기 봐봐. 확 이렇게 돼.
다르죠, 여러분? 봐봐요. 응? 봐봐, 차이 보여.
지금 합류한 플로버인데 한양이랑 나코 어떤 음식을 먹고 있는 건가요? 저 카레라이스 먹고 있어요.
저희 카레, 하이라이스, 하이라이스.
하이라이스.
어.
아, 맞아. 하이라이스.
하이라이스 먹고 있습니다.
네. 하이라이스 그 지현이가 광고한 그 하이라이스 맞지?
그건 카레라이스 아니야?
아, 그거 아니었나?
엄마, 나 카레라이스 먹을래.
엄마, 나 카레라이스 먹을래요.
엄마, 나 카레라이스 먹을래.
지현이가 이 영상을 싫어합니다.
나 오늘 뭔가
응.
메이크업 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음.
그치? 나 오늘 좀 아로 닮았나? 아로.
캘랄라! 어우, 싫어. 캘랄라! 이렇게 했다.
똑같다.
캘랄라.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이걸로 갈까? 꽤 많이 먹었죠.